안녕하세요. 남가주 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아, 저는 서남아시아에 사역하고 있는 바나바 아, 입니다.
레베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비전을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간단하게 얘기하면 나의 관심사와 하나님의 관심사가 만난다. 그것을 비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만나는 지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건 비전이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굉장히 기쁜 이유는 그 이유 때문이고요. 또 영어로 봤을 때 비전이라는 것은 본다는 거거든요. 본다는 건 뭐냐면 어떠한 그림을 본다는 거예요. 완성된 그림. 그러니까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특정된 일을 하는 거 아니면 잡을 구하는 거는 그것은 비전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비전을 향해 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일련의 일들과 잡을 통해서 우리가 맨 마지막에 꿈꾸는 정말 아름다운 그림, 예, 그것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합쳐서 얘기한다고 어떠죠? 하나님의 관심사와 나의 관심사가 만나서 하나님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보고자 하는, 아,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그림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본질적으로는 같습니다. 아, 그, 그 교회가 처음에 시작될 때부터는 아, 분명히 그 비전 안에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지상명령 성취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것은 어, 선교지에 있는 사람만, 저 같은 사람뿐만 아니라 어, 그 기존의 교회에 있는, 한국이나 미국에 있는 교회에 있는 모든 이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적 비전과 선교 비전을 굳이 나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어, 지역이 바뀔 뿐이지 이 부분을 나눠서 굳이 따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학 이 학년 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까 고민하고 기도하던 중에 아, 선교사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어디에 가고 무엇을 하면 좋을지 찾다가 어, 이 땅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전에 이 땅에 와서 어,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일에 집중을 했어요. 그리고 감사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일을 할 때 제가 이 땅에서 오래 있을 수 있었어요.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일들, 어, 그런 일들을 하는 일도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 놓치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일에 집중할 때 어디에서든지, 선교지든지 아니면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믿음으로 길게 오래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어, 남편과는 조금 다른 인생을 지나왔고요. 환경도 달랐고 배경도 너무 다른 그런 삶이었는데, 그러니까 남편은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고 비전을 받고 이제 이런 과정이었고요. 저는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신앙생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고 교회에서 살아가는 게 당연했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저희 남편을 만나기 전에 저의 미래에 대한 생각들이 뭐였냐면 그냥 교회 열심히 잘 다니고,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재정들을 통해서 뭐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돕거나 뭐 선교지에 선교를 하거나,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비전만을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랬는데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됐고, 저희 남편은 사실 저와 만나기 전부터 이미 이제 그런 선교에 대한 그런 비전들이 확실해, 확실했고, 저는 사실 없었습니다. 그냥 음. 교회에서만 열심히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최고라고는 생각했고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자라왔던 교회들은 어떤 비전이나 선교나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알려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잘 몰랐고요. 그래서 저희 남편과 교제를 시작하면서 저희가 이제 선교단체 활동을 같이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어, 비전이 무엇인지 또 그런 비전 중에 이제 선교의 비전을 갖게 그렇게 해주셨고요. 그래서 저희 남편과 같이 어, 이 땅에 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전 자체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 되게 중요하고, 근데 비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비전인지 아니면 어떤 삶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응답인지 좀 구분할 필요는 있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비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전 안에는 하나님이 원하는 그 무언가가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응답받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 것은 어, 우리가 음, 기도하고 응답받는 그런 과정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가 비전을 달라고 요청해서 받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부어주실 때가 있어요. 네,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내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거나, 아니면 내가 요청했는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부어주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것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했을 때 응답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비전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어, 인도하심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마지막에 완성된 그 그림을 기대하는 그런 삶이 그리스도인에게 되게 중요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비전은 꼭 사역자나 선교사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비전을 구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찾는 것 되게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 하나님이 어디서 일하시는지를 찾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아, 다양한 데 그리스도인들마다 어, 여러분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신 것 같아요? 라고 질문했을 때 지금 하나님이 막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느끼는 곳이 어디냐라고 물었을 때 정말 다양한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 우리 대학에, 캠퍼스에, 어떤 사람은 우리 교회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일하는 직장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우선은 내가 하나님이 일하는 곳이 어딘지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여러분의 부르심이, 비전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처음에 와서는 저희 아이들이 지금 네 명이 있고요. 딸이 넷인데 그 첫째랑 둘째를 데리고 이곳에 왔어요. 처음에 왔을 때. 그리고 와서도 어 사실은 저는 이제 물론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셔서 오시긴 했지만 처음에 와서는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고, 그리고 이제 주로 또 주 사역은 남편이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초창기에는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었고요. 그런데 사, 이렇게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살면서 내가 이곳에 어느덧 살다 보니 이십 년이 넘는 사, 삶을 살았는데 살다 보니 저는 점점점 변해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요즘 말로 스며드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비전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많이 커서 저도 이제 남편과 같이 어, 이제 사역도 같이 하고 이 땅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물론 아까 처음에 질문도 하셨지만 비전이 없으신 분들, 저 같은 사람도 있고 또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시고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막 응답이 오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를 늘 이제 저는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뜻을 좀 찾아가면 어, 그러다 보면 그것이 또 비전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만약에 비전을 받았지만 어려운 일이 항상 순탄하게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려운 일이 닥치기도 하고 하는데 그때마다 고비고비를 어떻게 넘길 수 있을까요? 그 비전을 꼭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사실은 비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사와 우리의 관심사가 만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사랑의 관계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개인적인 하나님, 즉 나의 하나님이라는 관계가 있어야 돼요. 어떤 다른 사람, 우리 교회 목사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야곱은 굉장히 험난한 세월을 살았는데 정말 많은 부분 동안 야곱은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못해요. 왜냐하면 야곱의 삶이 너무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하나님을 붙잡아요. 여러분, 앞이 막막하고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삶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난 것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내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비전은 변하지 않습니다. 비전은 여러분의 당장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여러분에게 direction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것이 아, 하나님 나에게 부어주신 그 비전 따라서 내가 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어려운 이곳에서 선교지에서 어려운 일 때문에 비전이 흔들렸었던 혹시 그런 적은 있으신가요? <laughs>
어, 대부분의 사역에서는 힘들진 않고요. 어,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아마 형님도 그럴걸요. 어, 일하는 거에서 힘들지 않은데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받고 예, 힘들었을 때 그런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어, 인간관계가 힘들죠.
저도 사실은 아, 사역을 그만해야 되나? 어, 관계가 어려웠을 때였어요, 사실. 아, 그냥 이 땅을 떠날까? 떠나고 싶다보다는 떠날까 잠깐 고민했을 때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 때였어요, 사실은.
어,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제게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하셨어요. 가장 중요했던 건 뭐냐면 제가 그 사람들과의 상처를 받아서 그 다음날 현지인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데 현지인 교회 목사님이 요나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요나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떠나고 싶었겠습니까?
음,
그런데 갑자기 제 눈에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저도 떠나고 싶은데 근데 그러면 안 되겠죠? 이러면서 제가 위로를 받았어요.
음.
아, 그렇구나. 성경의 인물도 그 유명한 선지자도 떠나고 싶었다는데 나에게 그런 순간이 왔지만 그러지 말아야겠구나. 고비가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의 꾸준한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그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그렇다면 이 두, 두 분께서는 그 비전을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관계와 관계를 꼭 붙잡기 위해서 어, 아, 이것만은 반드시 내가 한다. 선교지에서 이것은 내가 계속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아침 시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늘 한 다섯 시 이전에 아니면 다섯 시 새벽에 일어나서 그 시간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기도하고 또 때로는 좀 신앙서적도 읽고 그런 영적인 시간을 한 두 시간 정도 꼭 갖습니다. 어쩔 때는 잠이 안 와서 일찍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저는 현지인들하고 또 함께 큐티를 하기 때문에 아침에 큐티를 두 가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현지인 큐티를 해서 현지인 말로 또 번역을 해서 아침마다 현지인들에게 나누는, 이렇게 인터넷으로 나누는 것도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시간이 저에게 정말 소중한 시간이에요. 해가 뜨고 일과가 시작되면 여러분 기도할 시간 없고요. 말씀 볼 시간이 없어요. 바쁘니까. 근데 아침 시간에 하나님과 말씀으로 묵상해서 시작하는 거는요, 제 선교지에서 아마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지금까지 제가 놓치면 안 될 것들, 이어와야 될 것들로 제 영적인 삶의 가장 근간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럼 레베카 선교사님은 어떤 거를 어,
네, 저도 말씀인 것 같아요.
말씀이요?
네. 그러니까 뭐 찬양이나 기도도 중요한데요. 말씀이 기본이 돼 있지 않으면 결국 흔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도 그런 것들의 답이 다 말씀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계속적으로 이제 저희 남편 큐티도 이야기도 했지만 큐티도 그렇고 성경 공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말씀을 계속 놓지 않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많은 분들이 선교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비전도 많으시고 그러시, 그러면 이 선교의 비전을 가지신 분들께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선교는 어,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선교의 정의가 재밌는 정의가 하나 있는데, 가지 않아도 되는데 가는 사람입니다.
아,
네. 하나님의 일은 그걸 하지 않는다고 여러분을 핍박하거나 놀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비전을 부어주셔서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저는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성장, 아주 급, 아주 빨리 영적인 성장을 원한다면 선교지로 오십시오. 왜냐하면 선교지는 하나님이 급히 일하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선교지에 있을 때 여러분의 신앙은 두 배, 세 배 그 이상 성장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하나님이 급히 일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지를 가고 안 가고는 여러분이 결정하기 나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부르십니다. 하지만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고 나가시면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레베카 선교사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laughs> 어, 선교는 참 어렵다고 많이들 생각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똑같습니다. 사는 거거든요. 네. 내가 어디에서 살든 어딘가는 살잖아요. 어, 한 천국을 떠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한국이든 뭐 미국이든 또 선교지든 동일하다고 생각하고요. 단지 살아가면서 어, 계속적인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면 선교는 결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도 선교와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굉장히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오늘 보시는 이 분, 많은 분들도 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선교의 비전을 다시 한번 어, 위로받고 격려를 받은, 받은 시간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두 분이 어, 여기 현지 언어를 굉장히 잘하시는데 혹시 현지 언어로 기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जिंदा आसमानी बाप, तेरा शुक्र करते खुदा आज के ख़ास दिन के लिए, इस मौका के लिए। हम सब खुदा के सामने रोया के बारे में शेयरिंग किया है। दुआ करते तो अमेरिका में कोरियन कलीसिया के लिए भी दुआ करते हैं, उन लोगों के लिए दुआ करते हैं। ये वीडियो देखते हुए उनके अंदर खुदा काम करे, रूह से मामूर हो जाए, ताकि खुदा की बादशाही को बढ़ाने के लिए खुदा का ख़ास काम हमें नज़र आ सके। दुआ करते हैं इस मुल्कों के लिए भी खुदा ख़ास बरकत दें और खुदा की ख़ास खुशखबरी जो कोने कोने पर फैलाने के लिए खुदा हमें सहायता करे। बस यीशु के नाम से मांगता हूँ।
아멘.
감사합니다. 어, 여기까지 선교 첵잇아웃이었습니다. 선교 첵잇아웃!
Check it out.